안녕하세요. 정민소프트입니다. 친환경 제품하고요, 양면 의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날씨도 추워지고 있고 with 코로나로 재택근무를 하시다가 직장에 가서 하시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외투 판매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의류가 아니더라도 또 환경에 관심이 많이 생기면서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제품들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양면 후리스 제품 중에서도 친환경 제품이 있고요. 어떤 제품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에서 양면으로 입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여러 검색으로 찾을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예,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어떻게 이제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지 여기 이제 모델분의 사진이 나오는데, 이렇게 앞면으로 입을 수도 있고 뒷면으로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제품들이 최근 들어서 이런 게 좀 유행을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면 후리스 제품, 요, 요렇게 생긴 이제 제품인데요. 어, 이런 제품들을 올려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이버에서 또 이런 제품들이 어떻게 판매가 되고 있는지 십만 원에서 이제 육만 원, 이십만 원 정도 선으로 이렇게 여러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엄브로 제품이 있는데요. 엄브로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 어, 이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뒤쪽으로 입을 수도 있는, 그리고 친환경 예, 패딩도 이렇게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코오롱 스포츠에서 나온 예, 여성 친환경, 이전에는 이제 가격이 많이 비싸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친환경 제품들도 예, 가격대가 많이 예, 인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친환경 예, 패딩, 이런 종류의 그 환경 마크가 있는 어, 제품들을 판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국섬유신문 어, 최신 자료에 따르면요, 지금 마크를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 예, 올해 이제 봄에 나온 어, 자료가 되겠는데요. 예, 섬유를 인정하는 마크가 각 국가마다 다 있습니다. 잘 봐놓으셨다가 아, 이런 마크가 있는 거는 친환경 마크이구나, 어, 아마존에서 그죠? 예, 인정해주는 그런 마크가 되겠고요. 최근 미국 의류업계의 친환경 트렌드를 코트라 해외 시장 뉴스에서 좀 살펴보면요. 미국 의류업계 친환경 트렌드는 트리 다셔 러닝하네요. 그리고 얼버즈에 예, 이렇게 친환경 제품이 있습니다. 정리가 많이 되어 있는데요. 예, 이렇게 친환경 제품에 대한 정보들을 많이 알아놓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Eco-friendly 제품들을 또 직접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친환경 제품이기 때문에요. 이런 제품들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앞으로 이제 환경 문제는 지속적으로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 또 관심 또한 높아질 것 같기 때문에 친환경 제품도 조금씩 올려보시면서 예, 판매를 해보신다면 환경도 보호할 수 있고 예, 착한 소비를 하시는 그런 예, 소비자분들의 트렌드하고도 맞기 때문에 어, 이런 제품들 적극적으로 예, 올려서 판매해 보시면 예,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들었습니다.